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협갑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칠일 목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전육년도 말씀입니다. 온 큐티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라는 제목이 되면 혹음 성함께 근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 지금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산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라고 증거되어 있는 등과 같은 아래 본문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만방이 여호와의 전의 산으로 모여들게 되는 것과 같이 열방의 모든 민족들 세상 만민의 구원이 있어서 또한 그와 함께 무리가 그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 창을 쳐서 낫을 만들게 되는 실상들로 가득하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와 실체들에 있어서 특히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오게 됨에 있어서의 시간과 시대를 뛰어넘는 실체에 있어서 결코 다른 방법과 통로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모든 것이 말씀이고 오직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인 것이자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인 것이며 그 모든 중심에는 전적으로 구주 예수님이 계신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특히 여호와의 전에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도 여호와의 전에 있는 하나님의 산이자 시온으로 불리는 예루살렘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도 우선은 그와 같은 성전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이 말 그대로 오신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언제나 제약들과 싸우고 혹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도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옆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상들 등을 통해 가장 대표적인 것들 중 하나이고 약속의 성전 등에 있어 가장 대표적인 것들 중 하나인 것이고, 바꾸어 말하면 구주 예수님께서야말로 참 성전이시고 그러한 성전의 원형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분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며, 게다가 예루살렘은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온상 모든 인생들을 위해 모든 대속가 되신 나음과 평등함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을 넘어 구원을 모두 다 이루신 곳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이자 그 위치와 역할과 근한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의 시간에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그 위치와 역할과 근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이라 약속되신 영이며, 본질적인 측면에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인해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체되어 이 세상에 오신 것이고 실제로 말씀 그대로 전의 몸에서 잉태케 되신 것인데, 진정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보이신 것이고 그 이름 약속되신 분이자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이라는 시공을 넘는 전능한 힘과 실체와 함께 우리 인생들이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생생하고 강렬하게 경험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무엇보다 온세상과 전인류 모생과 공부와 특신 성자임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 근보와 사망과 심판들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선의 위치의 역할과 근한의 구조 십자가에서 말씀대로 모든 구원 다 이루신 것이고, 그로 인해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길과 방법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와 함께 모든 인생들 중 택하심 일 번 자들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마치 목욕하고 통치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이며, 직접 현실 경험된 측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실체로 인해 정말 천국 부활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 본질적으로 더 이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 영도노의 상태가 아닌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실제 뒤바뀌게 되는 것으로 그 뜻 근원적으로는 모든 것이 성부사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의 역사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사실 그와 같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 또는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중심과 뭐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장 창조된 세상 끝날과 영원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기 변개일 수 없는 밤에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 하나 되지 않듯이 이루시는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함 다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 이 땅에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삶의 자유 사회 현장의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 날마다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리게 됨에 있어서도 결코 다른 방법들이나 통로는 있을 수 없는 것인데, 사실상 오직 한 가지의 길과 접점만 있는 것으로 그것은 바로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어떤 식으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과 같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약속되신 성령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체를 덧입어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 연약과 두려움들, 제한과 한계들, 시련과 위기들 등과 싸우고 혹 범하게 된 제약들이 있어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 함과 함께 가면 갈수록 직접 말씀에 계신 성령으로 더욱 충만케 되고 권능적 말씀하 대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되며 그로 인해 절대 진리이자 완전 하나님의 법인 말씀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생생하고 강렬하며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있어서도 바꾸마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에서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라고 증거되어 있듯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케 됨에 있어서 결코 다른 길과 방법들이 아닌 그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흥하게 되는 가운데 먼저 믿게 된 백성들이 더욱 권세를 얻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이웃들의 사랑과 섬김과 공의와 행평, 화평 등이 되며 그러면서 여러 모양들로 진실되고 순전하게 증거하고 전도하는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 다시 말해 아담과 때부터 제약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들의 영속에 빠진 자들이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되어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되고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더 신실하고 치열하며 뜨거운 말씀에서 말씀의 열정이 되어질 때 실제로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점점 더 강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 육육운동은 신명기 파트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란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줄로 보겠습니다. 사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의 끝이나 실체를 모르거나 간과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성경 마지막에 위치한 요한계시록의 끝부분에 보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 세상 끝날의 현상과 누림들이 계시되어 있는데, 단순하게 말하면 신랑 몸으로 부활케 되어 더 이상 눈물과 사망, 애통, 곡함, 아픔 등이 없는 나라에서 주님과 영원히 거하게 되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주님의 뜻이 이미 완전히 이루어져 있는 하늘나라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계시되어 있는 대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곧 본질적으로 완전하고 완벽하며 절대적인 의와 성과 진리 말씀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영원까지 말씀대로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게 되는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권능적 우리 인생들 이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 갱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에 대해 중심과 실체이신 분이자 본질적으로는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험 다 이루시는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역사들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말씀의 성령이나 말씀대로 실행한 몸을 입게 되며 말씀에 약속된 대로 하늘의 평안과 희락과 은혜들로 가득한 완전한 하늘나라, 다시 말해 절대진리이자 하나님의 법인 말씀이 완벽하게 중심되고 오직 말씀을 통치하며 본질적 말씀이 전부가 되는 말씀 나라를 생생히 맛보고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인데, 참으로 근본적 실질적으로 볼 때 말씀과 자체이신 하나님을 말씀대로 찬미하고 경배하며 누리고 경험하면서 복되고 신령한 힘과 은혜들 가운데 말씀과들 가장 영화롭고도 행복하며 완전한 희락, 안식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고, 본질적 측면에서 하나같이 모두 다 말씀과 전적으로 지게 되지 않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사실 그러한 연결선상에서 오늘 이 땅에서 우리 인생들도 구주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에 참여하게 됨으로 인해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고 말씀의 백성이 되어 위험한 세상에서 역시 몸을 입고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도 이 세상에 다시 오신 날까지 또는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날마다 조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깨어있는 믿음으로 사는 일들에 있어서도 눈물과 애통과 아픔들 대신에 고참으로 위험한 연약한 주의 몸을 입고 살면서 그러한 일들이 없을 수 없겠지만 언젠가 이르게 될 본향의 하나님나라에서와 같이 최대한 하나님을 얻으면서 행복을 누리고 찬미하며 경배하고 더 나아가 다른 인생들에게도 나누며 확산시키고 참여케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바로 그러한 일들이 결코 믿음의 본질이나 종착과 별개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본질적으로 하나같이 말씀의 신앙을 지켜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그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요 이 땅 가운데 이미 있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누리며 증거 확장시켜 나가는 총백성의 삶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들이 연약하고 이상 자체가 불안정적이며 사탄 군부와 사탄 군부의 권세와 세력과 공격들도 가득하게 완전히 누릴 수는 없고 다른 한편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의 영광을 위한 의로운 시련과 박해와 환난도 얼마나 줄 수 있는 것이며 그렇게 말씀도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세상 끝날에 온전하게 말씀도 실한 몸으로 부활케 되어 영원한 완전한 말씀 나라에서 약속된 은혜와 능력과 복들을 제대로 전적으로 가장 완벽하면서 강력하게 누리게 될 수 있는 것이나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 본문에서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곧 아래 본문 위에 계속해서 증거되어 있는 제약, 불신함 있는 진노와 저주 등과 반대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에서나 말씀의 믿음과 함께 우리들 생각하는 이상으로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은혜와 복들 등 이상 가운데에서도 실제하고 있고 약속되어 있는 것이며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리게 됨이 불과하지 않고 오히려 상상 이상으로 실질적으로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무엇보다 사회 현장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그런 모든 역사에 합당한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고 또한 실제로 온갖 하늘의 힘과 눈과 복들 정말 누리는 일들에 있어서 모든 핵심이자 본질, 전제자 기준은 말씀, 말씀에서나 말씀에 일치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 다시 부인하면 우리 인생들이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 자체부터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진노, 엄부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영도된 상태가 영도 노예가 된 상태에서 마치 목욕 통째로 값없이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으로 본질적 집수종 그 위치와 역할과 그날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시자 구주 예수님을 약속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실존에 정말 천국과 버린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난 것이면서 말씀 백성 뒤바뀌게 된 것임을 의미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사실 애초부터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세상적 방법들로는 제약들을 사해질 수 있거나 잘 싸울 수 있거나 범한 제약들에서 제대로 돌이키거나 그러한 제약들을 조금이라도 원천적으로 해결할 수 있거나 더 나아가 제대로 된 말씀에서 말씀의 정이 될 수 있다기보다는 그 반대에 가깝고 아니 실제 완전 반대인 것이기에 반드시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그 위치의 결과 그난 모든 축복을 통해 섭리하는 아버지의 창세부터 똑과 약속과 섭리해서 어떻게든 오직 구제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대신들 나음과 병들 동으로 인한 세상에 줄 수 없는 힘과 은혜들 곧 직접적인 그러한 구주 예수님과 함께 역사하시고 그림 약속된 성령님의 도우심과 실제 절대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서 조금만 따져봐도 그 누구라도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자라고 하더라도 단 한 사람도 없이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 어떤 식으로도 오직 한 분 구세주 믿음으로 인해서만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직접 현실적으로는 그 이름 약속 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실존에 정말 천국과 벌이 영생의 백성 곧 본질적 말씀의 백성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이뿐만 아니라 현실 실질적으로 삶의 자리에서도 순간순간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 어떤 식으로 반드시 오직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우리 가운데 약속되시고 예비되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체에 덧입어 날마다 순간마다 죄와 어둠의 세력들과 싸우며 돌이키고 승리하면서 동시에 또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며 가면 갈수록 더욱더 죄와 세속과 정욕 등으로 마치 백두충단 신앙이 아닌 말씀과 기도와 찬미로 무기 삼는 사로 깨어있으며 치열하고 뜨거운 믿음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 말씀에 있는 성령을 더욱 충만해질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이 더욱 치열하게 제약들과 싸우면서 더더욱 더욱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 심지어는 바울이나 베드로 등과 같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말씀의 열정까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말씀의 성령을 더더욱 충만한 풍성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불길같이도 될 수 있는 것으로 근원적으로 말씀하다 대신 성부자 성삼위일체 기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구원일들이 그 자신과 온 지경에 심지어 지구 반대편 이르기까지 더욱 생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참으로 온통 차고 가득한 마치 강수같이 흘러넘치게 될 수도 있는 것, 사실 현실적으로 따지고 보면 오늘들 기도에 있어서의 응답 하나하나에도 다름 아닌 바로 그런 말씀, 말씀의 신앙, 말씀의 믿음과 직결되어 있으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실제 현실들에 있어서 진짜 말씀 순종이냐 아니면 제약, 불신앙이나와 그로 인한 복, 은혜이나 또는 징계, 심판이나 우리의 삶의 자리, 사역 현장들에서 또한 모든 영역과 기도 제목들, 경배와 예배들, 승리와 역전들, 복과 흥왕들 등에 있어도 순간순간마다 생각해서도 깜짝 놀랄 정도로 관계 있고 직결되며 세부적으로 결부되고 심히 실제적으로 현실적인 상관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뭐 한 번 더 강조하면 근원적 본질적으로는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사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상 성삼위일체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하더니 말씀하게 말씀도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원론적이고 구체적으로는 그런 모든 사항과 역사들 위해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도 나를 넘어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그 말씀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한 힘과 실체 등과 같이 이미 모든 것 창세부터 다 계획 약속 준비하셨고 실질적으로 진행하고 계시는 것이며 정말 하나님의 시간과 뜻에 따라 하나하나 누리게 하시고 계신 것이 무엇보다 근본적으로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기에 게다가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 되신 분인 것이고 성령께 단축으로 말하는 말씀의 영이신 분인 것이기에 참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하고 긴급하며 참 실제 경험에 있어서 근본적인 관건과 모든 기준은 시간과 공간 넘어 우리 삶의 사역 현장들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 처음 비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이 처음 마찬가지 하나님의 창세부터 약속과 섭리한 순간순간마다 오직 한 분 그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며 직접 현실적으로 바로 그 이름의 약속 되신 성령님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체를 통해 어느 정도의 믿음일 수 있느냐, 꼭 그러한 믿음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도 어디까지 될 수 있느냐가 실질적인 기준과 관건, 방법 통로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본질적으로 말하면 아래 본문 등에서처럼 얼마나 제약들을 멀리하면서 어느 정도로까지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가를 의미하는 것이고 사실상 원론주는 정말 우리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 새끼와 소와 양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 너를 제가 위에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 내게 명령하신 대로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승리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 맹세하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사 내 몸의 소생과 가축 새끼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내리시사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이 꾸어질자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험한 아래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 놓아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않으면 이와 같으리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를 것이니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내 강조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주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내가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 마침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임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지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이상도 만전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 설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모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법지와 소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날마다 넘치게 축복하며 더나 이사가 온세를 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 종교의 역사가 불켜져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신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저희들이 구주 예수님을 구주로 알고 깨닫고 믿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복임을, 그로 인해 하나님의 것이 되고 정말로 영생의 백성을 거듭나며 특히 말씀의 백성이 되어 말씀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서도 또한 세상 끝날 시간을 못 믿고 영원토록 누릴 수 있다는 것이 그 자체로 얼마나 놀라운 복이고 상상도 못할 행복인지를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고 찬미하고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수고하신 십자가 더욱더 붙잡으며 제가 피할 리까지 사고 말씀을 찬양으로 더욱더 치열해지고 뜨거워지면서 이 땅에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 역사들, 하나님 말미암는 은혜와 복을 더욱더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리고 또 나눠주고 증거하며 저희들 통해서 온 세상이 더욱더 행복하게 될 수 있도록, 더나 그런 말씀의 사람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 하나님 나라들이 온 세상 천지 사방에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들, 위기들, 절망들아, 제약과 엄보의 권세다. 구주 예수님 떠나가라, 물러가라, 치료되라, 정결케 되라, 해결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